뮤지컬 영화 덕후가 아닌 저에게 조커 폴리아드 이후 두 번째 경험해보게 되는 뮤지컬 영화 위키드. 거기에 더해 장장 두 시간 사십 분이란 긴 러닝타임. 위키드는 제게 있어서는 새로운 경험을 맛보기 위한 도전에 가까운 영화였는데요. 덕후가 아닌 제가 본 뮤지컬 영화 위키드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은 유명한 작품이지만 두 시간 사십 분이란 긴 러닝타임이 마냥 다 신나고 재밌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뮤지컬 장르 팬이 아닌 것도 있지만 이번 위키드는 원작의 모든 내용을 다룬 것이 아니라 파트 원으로 초반 서론과 빌드업, 서로 정반대 성향을 가진 주인공, 아름다운 외모로 모든 사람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는 글린다와 선한 성품을 가졌지만 피부색이 초록색이란 이유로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과 차별을 받는 주인공 엘파바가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었는지 두 사람의 감정 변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엘파바가 왜 마녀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전체 작품의 빌드업을 담당하고 있는 파트였기에 저는 위키드 파트 원이 담고 있는 모든 것이 신나고 재밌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 영화, 뮤지컬 팬들에게는 워낙 유명한 작품이기 때문에 즐거울 수 있지만 뮤지컬 덕후가 아닌 일반 관객이 보기에는 지루한 영화인 거냐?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영화 극장에 가서 보셔도 좋은 영화라 생각됩니다. 이제 뮤지컬 영화를 두 편 접한 제가 뮤지컬 매니아분들이 느끼는 뮤지컬의 묘미를 온전히 이해하고 즐거움을 느끼기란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개인의 느낌은 제외하고 위키드, 이 영화가 오즈의 마법사를 비튼 영화라고 하는데 원작을 아직 접해보지 못한 분들에게는 발상의 전환이 주는 신선함과 동심을 파괴하는 내용이긴 했지만 작품이 던지는 메시지, 다수의 행복을 위해 소외받는 소수의 선이 희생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일인가? 묵직한 메시지가 있어 원작을 모르시는 분들은 관람 후 생각할 거리와 새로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원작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싱어송라이터로 인정받은 최고의 팝스타죠. 아리아나 그란데와 저는 사실 잘 몰랐는데 신시아 에리보, 뮤지컬 배우면서 토니상과 그래미상을 수상하며 실력을 인정받은 싱어, 이 두 뮤직 아티스트가 들려주는 노래와 퍼포먼스가 원작을 접하신 분들께는 큰 만족감을 줄 거라 생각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연말이니만큼 제가 느끼기에 위키드는 유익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작품이어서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극장을 찾으신다면 좋은 선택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위키드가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책의 역설이란 기발한 아이디어 시나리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백인 우월주의 인종차별 사상을 비판하는 사회 풍자극이기도 했는데요. 주인공 엘파바의 탄생서사를 보면 원작의 설정은 잘 모르겠지만 영화에서 엘파바는 백인 아버지와 흑인 어머니 사이에서 자랐는데 어머니가 남편 몰래 바람을 피워 세상에 나와서 엘파바는 어머니의 부정한 행동 때문에 녹색의 피부를 가지게 되었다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원작을 모르는 상태에서 영화를 봤기 때문에 이 영화 백인 우월주의 인종차별 사상이 묻어있는 피씨 영화 아닌가 오해를 했었는데, 영화를 보다 보니까 반대로 백인 우월주의 사상을 비판하는 작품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엘파마는 바람 피워 나온 딸인데다 피부색까지 초록색이어서 아버지에게까지 구박을 받고 자라 삐뚤어질 수 있는 인물인데, 그걸 보니까 엘파마는 남의 슬픔에 공감할 줄 알고 올바름이란 선한 신념에 따라 움직이며 원리 원칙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으로 표현돼 있었고, 착한 마녀로 위키드에서 엘파마의 상대역 두 번째 히로인 글린다와 글린다의 연인이자 왕족 피에로를 자기 우월주의 사상에 빠진 캐릭터로 표현해주면서 소외받은 소수자를 엘파마의 비유에 조명하고 인종차별자를 글린다와 피에르에 빗대어 풍자해주면서 우월주의와 차별이란 게 얼마나 유치한 것인지 비판하고, 이를 깨달은 글린다와 피에르가 변해가는 모습을 통해 화합이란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었습니다. 글린다는 엘파마와 정반대되는 성향을 가진 인물인데 자신의 아름다운 피부색과 예쁜 외모를 이용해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갈 수 있는지, 자기가 가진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며 현실에 타협해 실리를 챙기는 그런 얄미운 캐릭터로 그려지지만, 위키드가 동화를 뼈대로 하고 있는 작품이니만큼 글린다가 우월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어 얄밉게 행동하지만 얄밉지만은 않게 악당이라기보다는 귀여운 악동 정도로 표현해 주어서 아이러니하지만 러블리하게 다가왔습니다. 아리아나 그란데의 연기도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미숙한 소녀의 모습과 완성된 성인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는 풋풋한 청년의 중간 단계, 새내기 대학생의 모습을 거부감이 들지 않게 비호감과 호감 사이 어딘가에 놓여진 미완숙해 보이는 글린다라는 인물을 잘 소화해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월주의 사상을 가졌지만 글린다란 캐릭터를 극에서 조롱거리로 만들지 않고 불쾌하지 않게 비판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성장이란 카테고리를 풍자와 함께 자연스럽게 믹스해 주었는데요. 글린다는 엘파마가 가진 마법 능력을 시기 질투했지만 엘파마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글린다가 엘파마로 인해 성장해가는 모습 또한 호감이 갈 수 있게 심경 변화 과정들을 그 나이대 정서에 맞게 공감대 있게 표현해 주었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사회 비판 요소를 동화와 어우러진 뮤지컬의 분위기를 깨지 않으면서 잘 연출해 준 것 같습니다. 미숙했던 글린다와 피에르 왕자가 엘파마로 인해 변해가는 히스토리를 설득력이 떨어지는 부분 없이 파트 원의 긴 러닝타임에 잘 채워넣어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했듯 위키드 파트 원이 서론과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고 본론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어서 온전히 파트 원을 즐기려면 뮤지컬로 즐겨야 한다는 점, 그리고 주인공 엘파마, 그란데, 피에르 세 사람의 감정선만 가지고 두 시간 사십 분이란 러닝타임을 이끌어 가고 있는 점, 그래서 저는 위키드가 유명한 작품임에도 약간의 지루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후반부의 동심을 파괴하는 반전이 있긴 했지만 무언가 이 프로의 재미적인 측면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종합평을 하자면 저는 잘 만든 영화를 보았지만 뮤지컬이란 장르는 아직까지도 저의 생각은 매니아분들이 재미를 캐치해 즐길 수 있는 장르란 생각이 지배적이어서 저는 아직 매니아라는 벽을 뛰어넘어 뮤지컬 영화가 주는 카타르시스를 느낄 정도의 레벨에는 도달하지 못해 위키드를 백 퍼센트 즐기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위키드, 극장에 가서 볼만한 영화냐고 물어본다면 충분히 추천할 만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 세 명의 주인공들의 감정선들을 중점적으로 다루며 긴 시간에 걸쳐 빌드업을 해준 만큼 파트 투에 대한 궁금증을 충분히 올려주었고, 두 아티스트 신시아 에리보와 아리아나 그란데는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것을 아낌없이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가 팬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노래죠. 그리고 위키드는 굉장히 교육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영화여서 연인들끼리 봐도 좋겠지만 부모님들이 자녀를 데리고 극장에 가서 보기에 유익한 영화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